안녕하세요. 코인 전문가 코미입니다. 오늘은 수이 관련해서 뉴스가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자, 뉴스 읽어보겠습니다. 실물 경제 분석가로 아주 유명한 리얼비전의 CEO 라울 팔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전직 헤지펀드 매니저였고요. 암호화폐, 거시경제 등에서 굉장히 영향력이 있는 분석가예요. 21년, 20년 이더리움 상승도 일찍 예측을 했던 사람이고요. 그런데 이 사람이 수이가 하반기 급등으로 상위 5대 화폐로 부상을 할 거라고 이렇게 전했다고 합니다. 라울팔은 2.2달러 지지선을 중심으로 3.5달러 이하에서 통합하고 돌파가 가능하다고 분석을 했다는데요. 거기다 수이가 솔라나의 시가총액을 추월하면 이제 토큰당 22달러까지 가능하다는 시뮬레이션도 공유가 되고 있어요. 이건 현재 대비 8배나 상승을 한다는 거죠. 이제 라울팔은 수이가 대칭 삼각형 패턴의 정점에 근접하고 있다. 기술적으로 돌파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다고 하는데요. 대칭 삼각형 패턴은 유명한데요. 요 가격이 점점 좁은 범위로 수렴을 하는데 고점은 점점 낮아지고 저점은 점점 높아지는 패턴입니다. 이렇게 수렴하다가 쾅 하고 방향을 터뜨리는 패턴으로 유명하죠. 아무튼 신뢰감 높은 전문가로부터의 분석은 수이에 대한 기대감을 굉장히 높여주는데요. 다시 돌아와서 수이 지금 가장 핫한 코인 중 하나인데요. 무엇보다 과연 여기서 앞으로의 세력들 움직임은 어떨지 자 말씀을 드리면요. 자, 오늘 다른 종목에서는 피본 분들도 좀 계시죠? 코인이라는 게 펌핑 덤핑에 돼 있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 수시간 만에 가격이 올랐다가 내렸다가 투자 타이밍 잡기도 참 쉽지가 않고요. 잘 모르고 계속 더 득보려고 매수만 계속 하시다가 피해 입게 되는 경우 많으실 텐데요. 다들 말은 안 해도 속 썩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렇다고 언제까지고 이렇게 앉아서 이럴 수는 없으니까 이럴 때일수록 냉정하게 마음 딱 잡으시고 더 휩쓸리지 말고 더 많은 세력과 정보 발빠르게 알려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수이 관련해서 제가 매매 타점 다 잡아 드릴 건데요. 이것만 보시면 수이 언제 올라갈지, 그렇다면 기가 막힌 매수 타이밍 언제인지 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손해본 것보다 훨씬 많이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정말로 다 챙겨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일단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채널에 좋은 영상 많으니까 한번 봐주시고요. 자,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최근 뉴스 기사인데요. 먼저 예를 들어볼게요. 11만 달러까지 찍었던 비트코인 곧바로 하락한 뉴스예요. 그런데 여기까지 사이트를 보신 분들은요, 바로 떨어지니까 매번 일희일비를 하십니다. 그 뒤로 또 뭐가 뜨냐? 트럼프가 유럽연합 50% 추가 관세 붙인다고 한 거를 연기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미국 경제 걱정하던 분위기가 완전히 누그러진 상태예요.
거기다가 비트코인 100만 개 매입하는 법안이 의회에 바로 상정될 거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시각각 변하는 시장에서 비트코인은 지금 금보다 좋은 상승 잠재력이 있는 최고의 화폐예요. 그런데 매번 1회 1비 하실 순 없죠. 이런 정세 관련해서만 영향이 있느냐? 코인이라는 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세력들 움직임도 있고 여러 가지 매수, 매도 타이밍 나오는 거잖아요. 코인 전문가라는 게 뭐겠어요? 이런 info를 빨리 얻고 말고의 싸움에서 이기는 사람들인 거거든요. 그런 정보를 또 어떻게 발빠르게 얻는지에 대해서 항상 답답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런 뉴스 하루 종일 보고 있을 수 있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뉴스 발빠르게 나오는지도 모르겠고요. 정보를 누가 빨리 가져가냐의 싸움인데 이 기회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답답하신 분들 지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텔레그램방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서는 경제 흐름, 추세, 차트, 코인 매도 기술 다 나눠드리고 있어요. 그냥 보시기만 해도 종합적으로 딱 머리에 들어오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하루 종일 뉴스 보고 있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보 들어오는 건 제가 하루 종일 볼 거고 정보 뜨자마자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여의도만큼 빠르다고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돈 받는 거 아니고요. 정말 다 같이 잘 살자고 하는 거예요. 010-6643-9778로 코미 두 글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 드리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세력들 움직임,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 전부 알려드릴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고요. 전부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제가 마음 같아서 전부 해드리고 싶은데 제한이 있어서 하루에 100분까지만 받을 수 있어요. 최대한 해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보시자마자 문자 해주시면 바로 도와드릴게요. 최근에 UX링크 현물 진입 전에도 뉴스 나오기 전에 정보 제공해드렸는데 당연히 전략 가지고 움직이신 분들은 바로 크게 가져가셨거든요. 이런 정보들 뉴스 나오기 전에 미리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릴 거고요. 실제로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한 분 얘기 잠깐 해볼게요. 50대 주부분이셨는데 시드 가지고 좀 더 잘 살아보시려고 시작하셨다가 크게 잃고 거기서 좌절 안 하시고 다시 잘해보시려고 제 유튜브랑 정보방에 운 좋게 들어오신 거예요. 같은 여자로서 마음도 좀 아프고 했는데 결국 어떻게 되셨냐? 정보방 계시면서 1년 만에 2억 가까이 가지고 가셨어요. 하루 이틀로 이렇게 된 건 아니고요. 정보방에서 꾸준히 정보 가지고 가시면서 사이트 얻고 신중하게 매매 전략 세우시면서 1년 걸려서 결국 해내신 거예요. 잃으신 것보다 훨씬 많이 가져가신 거는 당연하고요. 그러면서 정말 감사하다고 수익 인증해 주셨는데 제 마음이 더 기뻤네요. 그럼 왜 이렇게 중요한 자료를 같이 보냐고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건데요. 저도 코인으로 길바닥에 나앉기 일보 직전까지 가보고 인생을 쓴 경험이란 쓴 경험은 다 해봤는데요.
이제 코인한 지 3년이 훌쩍 넘었는데 저도 처음에는 뭔지 모르고 시작했던 게 수많은 시행착오 겪으면서 이게 발빠른 정보로 내가 사이트 가져가면서 전략 잘 세우면 수익 잘 낼 수 있는 거구나 하고 큰 깨달음 얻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영상 찍어서 나도 다른 사람들한테 이런 정보 발빠르게 제공하자, 다 같이 웃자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텔레그램방 운영하게 됐고요. 코인했던 분들은 아마 제 이야기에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누구보다 여러분들의 간절함을 알아요. 그러니까 문자 두 글자로 코미 한번 보내주시고 그 간절함이 보답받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오늘 또 돈 많이 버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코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